정말 깔끔하시네요.
이게 뭘까?
지금 뿌리신 거예요?
음.
네, 모르겠습니다. 식초?
알코올이야, 알코올. 소독 좀 해느냐고.
아, 알코올. 예.
여기는 지저분하니까.
예.
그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떻게 해?
아니, 컨디션이 아니라, 어우,
저거 물 가져가서
예. 속이 안 좋아가지고.
그냥 수, 수시로 먹어.
예.
그냥 영지 대피물이니까
예. 잘 마시겠습니다.
속 아픈 데는 최고다.
예.